해멀 기약이야. 용밴이네요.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나는 내가 소액마. 아까는 첫 영능 콩콩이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영능 말가 나왔는데 마지막에 10몇 프로 졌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그래서 죽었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자, 이번에 보겠습니다. 그냥 내지 말라고 뺏기니까. 근데 그러면은 딜을 한 2딜 더 맞잖아. 라팜색이 뺏어서 사기치는 것보다 내가 안 맞고 내가 영능으로 사기치는 게 좀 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파워가 좋을 것 같아서 얘한테 이거 안 냈으면 2딜 더 맞거든? 가져. 뭐 늦었으도 아니고 토큰 정도는 뭐 줘. 줄 건 줘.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번 주에 만약에 오늘 12,000점 못 찍잖아? 이번 주에 12,000점 켜낭 한번 합시다. 폴가이즈 켜낭이요? 폴가이즈는 애초에 켜낭 할 생각이 없었는데요. 저는 그런 피지컬 게임은 함부로 켜낭한다고 안 합니다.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어차피 못할 걸 알기 때문에. 자, 제발. 자, 용이 밴이라서 좀 안 좋은데 황금제루스 나 한 번도 못 뽑았어. 황금제루스 진짜 하고 싶어. 아니면은 뭐 반사 로봇이라든가 아니면은 해적, 유명인 요런 거라도. 정 안 되면 늑대라도. 나쁘진 않은데 <laughs> 버프 좀 아깝다.
끝없는 힘!
아, 이 정도면 근데 나쁘진 않아. 다음 턴 요거 두 개 사자. 아, 스탯은 나쁘지 않아. 제일 좋은 거는 앵무새도 좋았겠다. 이거 두 개 있으니까, 그지? 앵무새였으면은 좀 좋았겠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스탯이 그냥 있으니까. 아, 이건 뭐 져야 돼. 개체수가 없으니까 이건 어쩔 수 없어. 아우, 대포색. 아, 베이님, 아, 페이님 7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켜낭 화이팅입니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 켜낭 아니에요. 와, 욕심 봐라. 야, 그걸로 되겠냐? 야, 그거 맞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Reroll 한번 할 수 있거든. 요거? 아니야, 사지마. 자, 영능 누를 거야. 그리고 두 개를 살 거야. 대포는 일단 확정. 폭탄이냐 노략군이냐. 지금은 폭탄이 세거든. 근데 어차피 이거 끝까지 안 쓸 것 같죠? 왜냐면 멀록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멀록도 있고 굳이 뭐. 그쵸. 좋아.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 이거 한번 쓸만하지 않나요? 어차피 이번 턴에 용족 없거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아, 뭐야. 야, 이걸로 어떻게 한 번도 안 지고 왔냐, 너? 와, 진짜 날먹이네? 진짜 개짓거리 하지 마요! 아, 진짜 미친놈인가봐. 아, 심하잖아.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야, 0.6%를 쳐주고 앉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제씨. 말가니우스. 한 번 더?
되는데요. 히히읒 이 정도는 해야 12,000점 가죠 히히읒. 설마 안되지.
아, 너무 개 같잖아요, 솔직히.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1만 점 이상은 단수로 안 되는 걸 보여주네요. 저게 실력이지.
한 번도. 아,
우리가 널 막겠다.
아니, 계속 잘 싸우다가 0.6% 한 번 진 것도 아니야. 13% 지고 20몇 프로 지고 0.6% 지고. 하지마. 이거 진리가 없잖아.
하지마, 안 져. 지겠냐고, 이거를. 안 진다고.
잘하셨어요.
분위기 좋은데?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끝없는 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예, 수정아.
계속하시죠.
아니, 진짜 이런 확률도 이제는 약간, 혹시 질 수도 있나? 이 생각을 하고 있다니까? 와, 진짜. 아, 어떻게 집니까? 96%인데. 아까 지더라. 생각할수록 어이없네. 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도끼님, 고맙습니다. 2기 가신다고 들었다고요? 뭐 가짜 사나이야? 적을 제가 2기를 간다고 들었다고요? 그렇다면 잘못 들으신 겁니다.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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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 남는 거 봐. 미친. 운바. 예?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얘 뭘로 완성한 거 아니겠지, 아직? 업해도 되는데 안 해도 돼. 어차피 다음 이거 영능 누를 테니까 그때까지만 버티면 되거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분위기 좋은데?
60%. 아, 1대1 모자라면 이거까지 갖다 박아야 돼. 아, 계열받네. 야, 말가 죽었다고? 아니, 아까는 0.6%를 쳐지더니 지금은 22%를 지고 앉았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대체 무슨 확률이냐, 이거는.
0.6%도 지는데 22%는 너무 높긴 하지. 리을이응 크크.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니들은 꼭 맨날 20%, 10%, 5% 다 져라. 그래가지고 주님이 그럴 수도 있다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흉합체? 오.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이겼지? 아, 그만해! 2.9% 또 진다 이런 얘기 하지도 마. 개빡치니까. 아, 씨. 여기 먼저 쳐서 잡혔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 거야. 아, 근데 나 불안한 게 뭐냐면 아까 내가 얘를 죽였어야 되는데 0.6% 주고 22% 줘가지고 얘 괴물 돼서 오면 어떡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도발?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Oh man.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독성.
하스 챔피언을 으깨는 철면수심 오늘은 다르다.
아, 얘 한 턴 벌어가지고 완성돼서 오는 거 아니야? 존내 킹받게? 와, 미친 개잘 싸움. 아, 뭘 운이에요. 83%로 이기는 판인데 어떻게 싸워도 이기는데 그거 하나 잘 쳤다고. 개빡치네 진짜. 오케이, 즉사. 구울 찾자. 이거 안 쳤어도 죽는 거였거든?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얘가 멀록이라 얘가 제일 쓸모가 없거든요. 천상의 보호막이나 일단 보자. 차라리 구울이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만족한 고가 또 생겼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거 지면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0.6% 22% 줘도 진 거야. 얘 진작 죽었어야 되래야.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아, 그래. 그래도 아직까지 정은 하지마. 하지마 진짜. <coughs> 아직 정의는 살아있다. 아, 당연히 이겨야지. 진짜 엄청 찡찡거리네? 총 안 붙였지? 10분간 벽 보고 계세요. 찡찡거리는 거 맞음. 흥! 총 안 붙였구만. 벽 보고 계세요.